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십 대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여성입니다. 결혼 후 수차례 사업을 벌이며 빚만 늘어놓았던 남편의 뒷바라지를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생긴 음식 솜씨로 저는 두 아이들을 모두 대학까지 보낼 수 있었습니다. 우리 가족이 최선을 다해 행복하게 살 생각으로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한 결과 꿈에 그리던 아파트를 대출 없이 살 수 있게 되었고 우리 가족을 발목을 잡던 빚도 어느 정도 청산을 할 수 있게 되자 드디어 사람답게 살 것 같더군요. 사업에 실패하며 자신감이 없던 남편의 응원을 보내고 잘하고 있다고 믿어준 것이 저의 잘못이었을까요? 가족 모두 행복하게 살고 싶다는 저의 생각이 욕심이었을까요? 조금씩 삶이 나아지기 시작하자 남편은 점점 달라지더니 급기야 사람으로서 할 수 없는 짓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가게에 방 하나 있지?
응, 작은 방 하나 있지. 창고같이 쓰는 방.
오늘 그 방에서 좀 자고 와.
뭐?
얘들도 다 기숙사 들어갔고 당신 집에 와봤자 할 일도 없는데 뭐하러 왔다 갔다 해?
여기 보일러도 안 들어와서 냉골이야. 당신도 알잖아. 여기서 어떻게 자? 오늘 단체 손님도 많아서 너무 피곤해. 집에 가서 지지고 잘래.
그냥 좀. 남편이 집에 들어오지 말라고 하면 들어오지 마.
요즘 왜 그래 당신? 왜 자꾸 나를 안 만나려고 해? 내가 집에 가면 나가버리고 설마 또 사업 뭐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지?
내가 사업할 돈이 어딨냐? 네가 빚 갚는다고 한 푼도 안 주면서.
이제 우리 나이도 오십 대야. 사업은 이제 맘 접고 같이 가게 일하자니까. 당신이 도와주면 좀 좋아?
내가 당신이랑 왜 마주치기 싫은 줄 알아? 당신 몸에서 갈비 냄새가 나서 그래. 그런데 나보고 식당을 하라고? 나 김수철이야.
뭐? 하루도 쉬지 않고 일만 하는 사람한테 그게 할 소리야 당신? 당신이 김수철이면 뭐? 우리 가족 빚에 안 쫓기고 살게 같이 노력해야 할 것 아니야?
내가 거기서 할 일이 뭐가 있어? 쪽팔리게 이 나이 먹어서 수치라도 날라야 네 직성이 풀리냐? 남자 자존심 세워줄 생각은 하지도 않고. 하여튼 오늘 집에 들어오지 마.
당신 정말 너무하네.
갈비 쩐내가 집안에서 풍기면 내가 그냥 짜증이 난다고. 얘들 있을 땐 네가 밥 해줘야 하니까 참았는데 얘들도 없는데 왜 자꾸 기어들어와? 여기 내 집이야. 내 명의로 된 내 집.
마누라가 이렇게 고생하면서 일하면 수고한다, 애쓴다 이런 말 하지는 못할 망정 어쩜 이렇게 당신은 당신만 알아?
솔직히 말해봐. 당신 일한다고 티내려고 요즘 더 갈비 냄새 풍기는 것 아냐? 나 눈치 보라고?
그럴 힘도 없고 그럴 정신도 없어. 그냥 아무 소리 말고 집 좀 잘 치워놔. 나 오늘 가게 마치면 바로 들어갈 거니까.
오지마. 오지 말라고 내가 분명히 말했다. 내가 주인인데 주인 허락 없이 왜 집에 기어 들어온다고 난리야? 절대 문 안 열어줄 테니까 올 생각하지 마. 내일 와, 내일. 내가 나가면 들어오라고.
오늘은 너무 추워. 잠이라도 좀 편히 자자.
추워?
그럼 전기장판 하나 사.
뭐? 당신 어떻게 이렇게 이기적이니?
그리고 그 방에서 자라고 하면 잘 자면서 그래? 춥기는 뭐가 추워. 당신 뱃살이 다 덮어주고 있는데. 아무튼 오지 말라고 분명히 말했어. 올 거면 갈비 냄새 쫙 빼고 오든가 아니면 나 있을 때 집에 올 생각 하지도 마.
오늘 날씨가 어떤 줄 알아? 영하 십 도보다 더 떨어졌어. 그런데 당신은 나한테 냉방에서 자라고 하고 싶니?
그러니까 전기 장판 하나 사라고 했잖아. 두꺼운 이불 덮고 잘만 자더만 오늘따라 왜 이렇게 징징거려? 나이도 먹은 마누라가 귀찮으니까 잔소리 하지 말고 연락하지 마.
남편은 최근 들어 제가 집에 있으면 밖으로 나가서 들어오지 않았고 자신이 집에 있을 때는 저를 어떻게 해서든 핑계를 대며 집에 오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런 날이 잦아지고 갈수록 인신 공격성의 말들을 쏟아내는 남편을 보면 정말 화가 나더군요. 그래서 그날은 남편의 말을 무시하고 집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집 비밀번호를 눌러도 열리지가 않더군요. 그리고 집안에서는 젊은 여자가 웃는 소리도 들리고 남편의 웃음소리도 들렸습니다. 저는 그 소리들을 듣자 심장이 떨렸고 떨리는 손으로 녹음기에 녹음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신 차린 뒤 저는 문을 두드리며 문을 열라고 소리쳤죠. 하지만 남편은 문을 열지 않더군요. 집안에서 들리던 자기야, 사랑해, 이리와 등의 소리와 깔깔거리던 두 사람의 소리를 집 문 앞에서 들으면서 저는 울며 식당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당신 어제 대체 집에서 뭔 짓을 했어? 내가 문 열라고 그렇게 두드렸는데 어떻게 문을 안 열어?
그러니까 내가 어제 집에 오지 말랬잖아.
뭐? 딴 기집애 집에 들이려고 나한테 오지 말라고 했던 거야?
내가 설마 올까 싶어서 비밀번호 바꿔놨는데 진짜로 오냐? 아우, 지긋지긋해.
어떻게 집에 딴 여자를 들여? 당신이 그러고도 사람이야? 그 여자랑 놀아나려고 나보고 냉방에서 쪼그려 자라고 했어? 당신이 어떻게 나한테 그래?
그동안 수고했어. 나도 알아. 네가 빚도 갚았다는 거. 그래서 네가 할 일 다 할 때까지 내가 기다려줬잖아.
뭐?
이제 할 일 다 끝났으니까 이제 그만 갈라서자고.
당신 진짜 바람났구나. 아주 단단히 바람이 났어.
바람? 바람은 그저 스쳐 지나가는 거고요. 아줌마, 나 이 여자 사랑해. 이 여자만 만나면 내가 남자가 돼.
남자? 웃기고 자빠졌네.
이봐, 너같이 더럽게 억세고 상스러운 갈비집 아줌마하고는 차원이 다르다고. 너 올해 몇 살이냐? 육십? 육십오? 얘는 삼십 대야.
뭐? 당신이 그러고도 애들 아빠야? 애들 앞에서도 그렇게 한번 말해봐.
내가 새 각시 얻어서 새로 시작하겠다는데 애들이 뭐라고 해? 지들 키워줄 만큼 키워줬으니까 이제 부모도 부모 인생 사는 게 당연하지.
그래서 이혼하자고?
그래, 제발 이혼해줘라. 당신이 어제 안 왔으면 그래도 내가 생각해서 한 육 개월은 더 같이 살아줄까 했는데 이미 아는 마당에 뭐 같이 사냐? 당신 냄새도 맡기 싫고 그 처진 뱃살도 보기 싫어. 당신만 보면 당신 가게 갈비가 떠오른다고. 당신이 돼지 같아서.
뭐? 당신 말 다 했어? 어디 할 짓이 없어서 새파랗게 어린 것한테 눈이 뒤집혀도 유분수지. 그동안 내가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그래서 뭐? 이혼 안 해준다고? 끝까지 물고 늘어진다고?
개자식아, 네가 사람이야?
됐고요. 이미 다 알게 됐으니까 그냥 말해줄게. 내 새 각시가 아이를 가졌어요. 이 폐경기 아줌마야.
뭐?
그러니까 제발 이혼해달라고. 당신이 낳지도 못했던 아들 낳을 수 있는 여자니까 제발 좀 이혼해줘. 당신이 번 돈 당신이 다 가져. 어차피 빚 갚느라 돈 한 푼 남은 거 없을 텐데 알아서 살라고. 집은 내 명의니까 기억해두고.
바람펴도 유분수지. 어떻게 임신을 시켜? 이 미친 거사. 너 애들한테 부끄럽지도 않냐?
애들한테 부끄러울지 몰라도 내 어머니한테는 효도했으니까 됐지.
뭐라고? 어머님도 다 알고 계신다고?
이미 몇 번 만났어. 팔 개월 후면 애도 나오는데 그 전에 정리해야 할 것 아냐? 빨리 당신 오시며 다 가져가줘. 내 새 각시 짐 들어와야 하니까.
혹시나 했지만 차마 믿고 싶지 않았던 남편의 불륜 소식보다 더 기막힌 것은 바로 상간녀의 임신 소식이었습니다. 이런 기막힌 일이 생기고 있을 줄 꿈에도 모르고 매일같이 일만 했던 지난 날이 후회가 되고 원망이 되더군요. 내가 이혼해주면 그 두 사람은 행복하게 애 낳고 살겠구나 싶은 생각을 할 때마다 피가 거꾸로 솟았고 이혼은 절대 해주지 말아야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수차례 가게로 찾아오고 전하고 문자고 이혼을 요구하는 남편에게 이혼은 안 할 거라고 애 호적에 올릴 일 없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혼을 요구하는 남편보다 더욱 저를 힘들게 한 사람은 시어머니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시어머니의 끔찍한 태도에 정신을 차리게 되었습니다.
애미야, 너 대체 뭐 하자는 거냐? 애비가 이혼을 해달라는데도 이렇게 끝까지 안 해주는 저희가 뭐냐?
누구 좋으라고 이혼을 해요, 누구 좋으라고. 저는 절대 이혼 못해요. 내가 누구 때문에 이렇게 고생을 하면서 살았는데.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 대체 네가 뭔 고생을 했단 말이냐? 남편 뒷바라지 좀 한 거? 그거 마누라가 됐으면 응당해야 할 일이 아니냐?
뭐라고요? 응당할 일이요? 어머님 아들이 얼마나 많은 빚을 만들었는지 알기나 하세요?
그래서 뭐, 부부가 같이 합심해서 갚아나가는 것이 맞지.
어머님, 그렇게 고생을 해서 빚을 없앴더니 이제 와서 딴 기집애랑 바람이 났다고요. 그것도 모자라 애까지 임신을 시켰는데 저보고 그냥 이혼을 하라고요?
네가 낳지도 못한 아들 걔가 낳아주면 나야 고맙다. 내가 너 딸 둘 낳을 때 뭐라 했냐?
셋째 낳으라고 했지.
없는 집에서 어떻게 자식을 셋이나 키워요? 어머님 아들은 집구석에서 놀고 있거나 사업으로 빚이나 지는데 어머님은 어떻게 저한테 이렇게 말을 하세요?
나는 이런 거 저런 거 모르겠고 우리 집 대가 안 끊길 수 있다니까 괜찮다. 그리고 걔가 참 참하다. 너가 보면 알 거다.
뭐라고요?
너는 이제 그냥 할머니잖냐. 걔는 나이가 서른한 살이랬나 서른두 살이랬나? 아무튼 애비랑도 나이가 차이 나니 이번에 딸이어도 또 낳을 수 있지 않겠냐?
그래서 저보고 이혼해서 둘이 잘 살라고 행복이라도 빌어주라는 건가요?
왜 못해? 네가 해주면 얼마나 좋냐? 너 이렇게 이혼 싫다고 어거지 부릴 거면 애라도 호적에 올려라.
네?
옛날에는 첫째 부인, 둘째 부인 다 그랬어. 걔가 어려서 말도 잘 들을 텐데 그럼 네가 같이 데리고 살든가.
어머님, 그게 말이에요?
이혼하기 싫으면 네가 애비 세 각시까지 책임을 져. 이미 너는 식당에서 살고 걔들은 아파트에서 살고 있는데 네가 어쩔 거냐? 네가 객식구야. 우긴다고 될 일이 아니라고.
정말 어머님이나 어머님 아들이나 너무 뻔뻔하네요. 어머님은 같은 여자면서 어떻게 이런 말들 아무렇지 않게 할 수가 있어요?
네가 그렇게 우리 애비가 좋다면 셋이서 살라니까. 애 낳으면 네가 좀 도와주고 하면 좋겠다. 첫째 마누라, 둘째 각시 끼고 살라고 내가 애비한테 말해주랴. 너만 좋다고 하면 애비도 싫진 않을 거다. 본처의 첩에 얼마나 좋아. 그래도 둘은 신혼이니까 당분간 네가 식당에서 살아야겠지?
어머님 이야기를 들으니까 정신이 번쩍 드네요. 그래요, 이혼해줄게요. 이혼이 뭐 어렵나요?
봐라. 네가 생각해도 그 짓은 못하겠지? 너 좋으라고 이혼하란 거지 우리 좋으려고 이혼을 하는 거냐? 애비한테 말할 테니까 얼른 이혼해라.
한 집에서 남편과 상간녀, 그리고 앞으로 태어날 상간녀의 애까지 저보고 돌보라던 시어머니의 말에 이혼을 안 해주는 것이 복수가 아니란 생각이 들더군요. 이렇게까지 저를 능멸하고 무시한 그들에게 제대로 복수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저는 남편과 합의 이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합의 이혼 과정에서 상간녀와 태어날 애한테 정신 빠진 남편에게 재산권과 양육권, 친권 등에 대한 합의를 제가 작성했고 제대로 훑어보지도 않은 남편은 늦게서야 자신이 서명한 합의성에 발등을 찍었죠.
당신 이게 뭐야? 지금 우리 집에 부동산이 왔다 갔는데 이게 다 뭐냐고.
그 집 내가 내놨어. 이번에 새로 분양받은 아파트 들어가려면 아파트 하나는 처분해야겠길래.
뭐? 분양받은 아파트? 그건 또 뭔 소리야?
나 이번에 사십 평대 아파트 분양받았어.
당신이 돈이 어디 있어서? 빚 갚느라 돈 한 푼 없잖아.
너 뭔 짓을 한 거야?
아니, 내가 당신 빚을 왜 갚아?
뭐?
그동안 놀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빚도 나 몰라라 했으니 자신이 신용불량자여도 세상 불편한 게 없었지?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지.
대체 뭔 소리야?
당신 빚 그대로야.
뭐?
그때 마침 아파트 분양도 받은 상태라 중도금 내야 해서 차라리 아파트를 분양받아서 팔고 빚을 한 번에 처분해야겠다 싶어서 중도금 냈었거든.
뭐? 이 여편네가 제정신이야? 빚부터 갚아야지. 무슨 놈의 아파트야. 아파트가 있는데.
그 아파트도 당신 잘 모르나 본데 그 집 내 명의야.
내 명의였던 게 왜 당신 명의야?
좀 더 확실하게 말하면 내 사촌 동생 명의지. 우리 빚 때문에 명의 이전했었잖아. 그것도 십 년 전에. 그것도 모르겠지. 빚은 다 내가 갚고 있었으니까.
뭐? 그래서 지금 이 아파트를 넘겼다고?
애초에 합의서에 쓰여 있잖아. 각자 개인의 명의 재산은 이혼 후에도 요구하지 않겠다고 서로 인감 찍고 공증받았잖아. 왜 이래 이제 와서.
아주 날강도 같은 여편네. 그래 놓고 너 내 빚을 다 갚은 것처럼 나를 속여?
빚을 갚으려던 마당에 이혼을 요구하는데 내가 왜 그 빚을 갚아? 네가 진 빚 네가 갚아야지.
당장 내놔. 내 아파트 당장 내놔.
그동안 내가 갚아준 돈 내가 돌려달라고 안 한 것만도 감사하게 생각해. 어디서 아파트를 내놓으라 말아야. 그리고 그 아파트 곧 팔릴 테니까 얼른 짐 싸서 나가.
뭐? 이 미친 것이 나를 속여서 이혼을 한 것도 모자라 집까지 팔아먹어?
그러게 제대로 좀 주제 파악을 하고 나댔어야지. 나이 오십 줄이 넘었으면 정신머리라도 잘 챙겼어야지. 앞으로 열심히 일해서 갓난애기 잘 키워.
여보, 여보, 이렇게 되면 우리가 어디 가서 살아? 지금 우리 와이프 만삭이라고.
우리 와이프? 아주 주둥이로 아무 말이나 내뱉는구나. 내가 상간녀 소송도 시작했단 거 말 안 해줬나?
뭐?
애 나오기 전에 상간녀 소송도 끝나야 할 텐데 변호사도 잘 알아보고. 애들은 아빠 없는 셈 친다니까 애들한테 행여나 돈 얘기할 생각에 연락하지 말고. 늦깎이 아빠야 열심히 일해서 상간녀 합의금도 준비해놔. 수차례 사업을 실패하며 여기저기 끌어다 쓴 빚 덕분에 남편은 자신이 어디에 빚을 지고 있는지조차 모를 만큼 많았고 무관심했습니다. 당연히 제가 빚을 다 갚았을 거라고 생각했던 남편은 자신이 신용불량자의 집 한 채 없는 거지 신세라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죠. 어떻게 보면 그 힘들었던 시기에 분양이 될 거라 생각도 못했던 아파트에 당첨되면서 남편 빚을 갚는 방법을 바꾸었던 것이 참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덕에 저는 지긋지긋한 빚에서도 정신 차리지 못한 남편에게서도 뒤늦게나마 벗어날 수 있었으니까요. 저는 여전히 열심히 식당 일을 하며 최선을 다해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곁에서 힘들 때 함께 해준 제 딸들과 함께 매일이 늘 감사하답니다. 긴 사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